학생 1 읽어보세요.
2023년을 보내며.
오늘이 며칠이죠, 학생이?
12월 31일.
네, 오늘이 마지막입니다. 지금 10시 됐으니까 한 2시간 후면은 2024년이 됩니다. 여러분들 학생 1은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 되는 거고 학생 2는 중3이 되는 거죠. 그죠? 저는 이제 40대 중후반이 되는 거고. 올해 돌아봤을 때 학생 1은 어떠셨어요?
모르겠어요.
학생 2는 올해 어떠셨어요?
정말 재미없었어요.
어떤 면이 재미가 없었죠?
반배정.
아, 반배정이? 저는 어쨌든 뭐 회사 생활하고 뭐 개인적으로 뭐 준비하는 것도 열심히 하고 달리기 운동도 좀 하고 나름대로 보냈는데 아시겠지만 이제 그 여러분의 어머니가 저기 장기 출장 뭐 가가지고 조금 개인적으로 좀 고생을 했죠. 여러분도 힘들었지만 저도 좀 그런 게 있었고 고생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올해는 다 끝났으니까 그래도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던 것 같고, 제가 작년 이맘때 제가 그 2023년 그러니까 올해를 어떻게 예상했죠, 학생을 제가?
힘들 거다.
어떻게 왜 힘들다고 그랬죠 제가?
몰라요.
학생 2 기억 안 나죠.
기억 안 나요.
여러모로 경제 상황이 힘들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. 1년 전에 딱 이맘때쯤에. 그리고 23년이 됐는데 여러분은 학생이고 그러니까 잘 모르겠지만은 저같이 밖에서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한테는 많이 힘들었습니다. 아까 학생 2가 발표한 대로 증권회사 얘기했잖아요. 그 얘기 드리면 왜 회사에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을 시키냐면은 회사 입사하면은 사람을 쉽게 자를 수가 없어요. 회사 입장에서 해고를 하기 힘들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걸 시켜놓고 알아서 나가게 하는 겁니다. 그런 일들을 많이 합니다. 왜냐면은 그냥 잘라버리면 법적으로 고소해버리면 회사 입장에서 곤란하거든요. 물론 그것도 대기업 얘기입니다. 중소기업, 저 같은 중소기업들은 그냥 자를 수 있어요. 어떻게 해볼 것도 없어요. <clears throat> 대기업일수록 그런 사람들이 대기업을 가려고 하는 거죠. 그런 것들이 좋으니까, 혜택이나 그런 것들이. 작은 회사는 그런 것도 없어요. 그냥 나가라면 끝입니다. 예. 저 같은 사람들은 그런 어려운 상황도 있었고, 경제적, 저 같은 저도 영업을 하는 입장이니까 경제적인 상황이 많이 어려워서 상당히 힘들고 피곤한 한 해였습니다. 제가 뭐 다음 시간에 24년 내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, 어쨌든 올해는 그래도 뭐 크게 문제 없이 저희 가족 다 건강이 있으니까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. 여러분 <clears throat> 또 따로 할 말 있나요? 여러분들? 그래, 오늘 수업 마칠게요.